보디빌더인 분이 오셨어요. 트레이너 하시는 분들도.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365mc 인천병원 수술운영팀 매니저 이현정이라고 합니다. 더 나은 내가 되자라는 거를 모토로 삼았는데요. 이 병원에서는 그거를 이룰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또 교육자를 맡게 돼서 바로 저번 주에 교육하고 있던 선생님을 독립을 시켰거든요. 이런 거를 도전해 보면서 저 스스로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게 됐고, 그래서 계속 발전하고 더 나은 내가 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운영팀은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서 정말 교육을 체계적으로 꾸준히 해오고 있거든요. 선생님들마다 월 6회씩 응급 시뮬레이션을 돌리고요. 분기별로 응급 이론, 응급 약물, 응급 실기 시험도 보고, 그렇게 응급 실기를 본 거를 또 동영상으로 찍어서 타 지점과 이제 비교해가면서 평가도 보고 하기 때문에 응급에 대한 그런 교육이 정말 탄탄하게 되어 있어서 좋다고 생각해요. 지방흡입 수술의 장점은 원하는 부위를 아주 효과적으로 뺄 수 있다는 게 정말 자신하는 고민 부위라는 게 말라도 있고 마르지 않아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을 정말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지방흡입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은 아예 보디빌더인 분이 오셨어요. 근데 그분은 하체가 고민이셔서 허벅지 안쪽만 미니로 지방흡입을 하고 가셨거든요. 체형 때문에, 체격 때문에 운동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부분은 저희가 이제 같이 도와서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세심한 배려에 감사드려요 라는 문장이나 단어들이 가장 많이 와요. 칭찬 도장에. 그럴 때마다 정말 뿌듯하고, 피곤할 때는 해이해질 수 있는데 그럴 때마다 다시 저를 잡아주는 계기가 되고, 1년 이제 다 돼가는 시점에서 도장이 몇 개만 더 모으면 100개가 돼요. 그래서 100개를 한번 모아보고 싶습니다. 월 2회 도서 지원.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거나 고민되는 일이 있을 때 책 속에서 해결책을 발견하거나 아니면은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야를 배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 월 2회 도서 지원 이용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 자기계발서뿐만이 아니라 취미서적이나 간호사 이론서들도 신청을 해서 지금 일하면서도 되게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이거를 가장 최고로 꼽고 싶습니다.
팀장의 말투라는 제목처럼 경청에 대한 자세를 정말 많이 강조하고, 그리고 팀원들을 기다릴 수 있는 자세, 그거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돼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좀 더 정립하고 싶으신 선생님들께 팀장의 말투라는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봄이요. 고객님들은 다들 매력이 있고 정말 다들 꽃봉오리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 각자의 매력을 좀 더 건강하고 이쁘게 필 수 있게 도와드리는 봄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요.